예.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짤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아니, 내가 그 뭐 전체적으로 이걸 동조하지는 않는데 우리 이낙연 후보께서 마트 가셔가지고 수박 고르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야.
하도 황당한 소리를 하니까 아니 뭐 한 10여 년 전에 일베에서 딱 한 번 쓴 수박 표현을 그게
그 10여 년 전이 제가 현역으로 뛰면서 붙어 싸울 때라니까.
그러니까 호남 표현이 호남을 비하하는 표현이다. 그럼 유튜브에서 쓰는 수박은 다른 개념인 거잖아요. 말도 안 되는 그거 하나 있고요. 지금 수박 4개가 방송하고 계시네요. <laughs> 자, 다음에 하나 더. 이낙연 후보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이낙연에 대해서 잘 기억을 못 하시는데 이낙연은 그냥 옛날 동교동계 정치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을 열심히 파시긴 하셨는데 대통령 어려울 때 함께한 분도 아니고요.
당연하죠.
정권 교체 후에 들어오신 분인데 나중에 그 동교동계가 지역 기반으로 호남을 어느 정도 자기 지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노 대통령 말에 상당 부분 노무현 대통령을 어렵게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낙연 당시 의원이 노무현 대통령 탈당 후에 해체무효식으로 신당 창당 돼야 된다는 식으로 완전 반노셨어요.
예.
그래놓고 나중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 자기 반대했다는 사실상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야,
그것뿐만입니까?
열받아 진짜.
결정적일 때 항상 특히 지금 현재 민주당의 등에 칼을 꽂은 사람이잖아요. 그래놓고서는 자기가 민주당의 주류고 자기가 민주당 정신 다 갖고 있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것은 정말 굉장히 불편했어요. 제가 솔직히 지난 그 추석 연휴 때, 추석 연휴가 시작될 때 집사부일체에서 윤석열 편을 했지 않습니까? 그 윤석열 편에서 윤석열이 맨 마지막에 언급한 정치인이 세상에 노무현 대통령이야. <laughs> 지금도 보고 싶은 사람 정치인이 있다면 누구냐니까 노무현을 얘기하면서 갑자기 노래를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를 부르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정교하게 설계된 가짜 세트를 본 것 같았죠?
그냥 TV한테 뭘 던질 뻔했다니까?
윤석열이요, 검사 생활하면서 자랑하고 다닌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나는 한 번도 민주당 찍어본 적이 없다예요.
그럼
맞습니다.
그래놓고 와서 노무현 대통령을 에이 정말 너무.
근데 연기가 잘 되는 거예요.
나는 그 모습을 이낙연한테서 본다니까?
그러니까 연휴 기간 동안 제가 느끼고 오늘 토론에서 국짐당 두 번째 토론에서 느낀 윤석열은 그 조폭 연기를 굉장히 잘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자기 질문이 있어도 시간 끄는 요령이 생겼고 버팅기거나 하는데 이 집사부일체에서 나왔던 그 끔찍한 연기, 노무현을 대해서 얘기를 하고 온갖 얘기를 해나가고, 저는 정말 끔찍한 게 4.15 총선을 비롯해서 자기가 책임져야 됐을 거에 대해서 한 번도 수장처럼 하지 않은 사람이 이제 와서 노무현 팔이 노래까지 하는 거 보고 나면 왜 저러고 사나. 근데 거기에 또 홀랑 넘어간 사람들 많습니다. 윤석열 생각보다 듬직하네 얘기하고 앉았는데 이건 우리 편에서 이낙연계로 서 있던 양반 하나는 그 이재명 편 방송되는 거 그거 해봤자 전북 투표 다 끝나고 투표에 도움도 안 되는 영상인데 그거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 냈죠. 남양주 시장님.
야, 정말 너무한다 남양주 시장 진짜.
난 보면서 원한이 있을 순 있어.
야, 그냥 국힘으로 가!
아, 상영금지가 아니고 방송금지겠지?
예, 방송금지. 그 정말 집어넣은 거 보면서 그냥 정말 요즘은 저쪽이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편들끼리 하는 거 보면서 무슨 널 뛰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이냐.
우리 편도 아니었던 거야, 애초에.
정말. 그러니.
그걸 김한정 의원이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원래 안철수 빠잖아.
원조 논쟁 참 좋으시겠습니다. 그래야 네가 다 하셨어요.
아니 이제 그 SBS 집사부일체는 3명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낙연 후보 나옵니다.
나와서 또 노무현 생각하면서 노래 부를 줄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이낙연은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낙연 깐 것 중에 가장 심하게 까드리려고 그래요. 수박 갖고 또 우리를 마치 일베화 하셨잖아요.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가장 기회주의자입니다.
예.
맞습니다.
내가 다시 말씀드려요. 2004년에 노 대통령, 2014, 그러니까 2004년이죠. 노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이낙연 후보가 제일 먼저 한 일이 MB 따라다니면서 사진 찍었던 거예요.
예, 맞아요.
4대강 예산 흔쾌히 통과시켜줬던 거예요.
이런 건 협조해줘야 나라가 뭐 제대로 굴러간다. 이걸로 발목 잡으면 안 된다. 이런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양지만 걸으셨던 분이세요. 꽃길만 걸으셨다고. 이제 와서 어떤 투쟁의 역사도 없는 분이 민주주의의 적장자가 될 수 있습니까? 최소한 권력이나 위치가 주어졌을 때라도 나라를 바꾸려고 노력을 했어야지.
그런 말씀은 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피해가잖아요, 맨날. 아시지 않습니까?
형은 진짜 안 똑같아.
이래가면서. 그래, 알아.
조금도. 응.
그냥 톤만 그렇다는 거지. 똑같으려고 하냐. 이 나이에 따라만 해도 되는 거지. 확실한 거 하나는 있어요. 자신이 꽃길만 걸어왔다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대단한 투사인 것처럼 얘기를 해서 대통령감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무조건 언론 핑계대고 자신이 아무 일도 안 했던 것에 책임도 안 지는 사람이 리더로 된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내가 웬만하면 중립시키는 캐릭터거든요.
욕 많이 먹었잖아. 그래서.
진짜로 이낙연이 대통령 되면 우리한테 보복할 것 같아 이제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라고. 지금 하고 있는 행태가 그렇단 말이에요.
맞아요.
수박이 호남 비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 본인이 호남이니까 너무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게.
아니, 저는 수박 얘기 갖고 나왔을 때 저는 처음부터 이낙연 욕했던 사람이에요. 대선판 시작될 때 어느 후보도 아시겠지만 저는 추미애 후보 됐으면 좋겠다고 지지율이 얼마가 됐건 국민의 개혁에 대한 열망을 10%대의 지지율로 나왔으면 좋겠다 떠들고 있는데 모든 거 다 접고 이낙연 공격에 집중하게 됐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10년 전에 홍어라는 표현을 대놓고 진짜 백분 토론에서 변희재하고 보면서 쓸 때도 그때부터 수박이란 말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일베에서 썼던 말이라고 그 용어로 거면 그야말로 집이 불타고 있는데 소방관이 저런 옷차림을 어떻게 불 끌어왔느냐 그런 소리 지르는 옛날 노인네 무슨 사극에서도 보기 싫은 그런 캐릭터를 하고 있는데 21년에 2022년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이렇게 구분이 안 돼도 되는 겁니까?
예.
야,
그 수박 발언은 YTN에서도 이제 팩트 체크를 했는데 이게 일베 발언, 네.
한국일보에서도 했었죠. 예.
일베 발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런데 이것은 일베 사이트에서 직접 들어가 봤더니 일베의 그 사이트에서조차도 나는 이것이 호남 비하 발언인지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근데 수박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이제 색깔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정치권에서는 겉과 속이 다른 정치인은 이제 수박 정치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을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언론 보도에서 한 바가 있고요.
1958년부터 나옵니다.
네, 1958년에 이제 수박 선거 맞습니다.
그 얘기. 예. 경향신문서부터. 예.
수박 선거라고 해서 겉과 속이 다른 선거의 표현을 그때부터 겉과 속이 다르다는 표현을 1958년부터 썼다라는 점 다시
예.
아니 근데 어쩌자고 이렇게 진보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지들 보게 했다고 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프로야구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1980년대 후반에 정말 해태 타이거스가 계속 우승을 싹쓸이 할 때 그때 대구의 삼성 라이온즈 팬들하고 정말 험악했던 사이까지 갔었어요.
일베 덮어씌워.
팬들끼리 싸움박질하고 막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양쪽의 그 격화된 그런 감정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제안을 합니다. 서로의 팬클럽 회장들이. 뭐라고 제안을 하냐. 우리 대구 쪽에서 먼저 제안했다고 들었어요. 우리 너희 홍어라고 부르지 않을게. 그러니까 너희도 우리 문둥이라고 부르지 마라. 대신 너희는 무등산 수박이 너희 특산물이니까 우리는 너희를 수박이라고 부르고 그 대신 너희는 우리를 능금이라고 부르면 어떠냐. 그래서 서로가 협약을 맺은 거예요. 서로의 특산물로 불러주기로. 그때 사용된 게 수박이야.
좋은 뜻인데?
좋은 뜻이지. 혐오 비하어를 바꾼 거야. 바꾼 사용한 게 수박이야.
우리는 좋은 뜻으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혐오의 표현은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당 컬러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블랙을 썼거나 노랑을 쓴 게 아니라 대놓고 새누리당서부터 빨간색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확하게 돼서 많이 쓰이는데 그냥 모욕감 느끼는 것도 한 게 있지만 진짜 뭐 정치 자영업자들처럼 떠들면서 돈 벌라고 혈안이 돼서 쫓아다닌 적 없고 필요한 얘기들 떠들고 있는 사람한테 어디다 대고 수박이 일베용을 하고 니들이 일베냐, 그 수박 속에 빨간 게 빨갱이라는 의미다 이런 얘기하는 김종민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니들이 한편이니
그 새누리당 때 빨간색이. 그때부터 사용된 거지.
아, 그러니까 내
정말.
그건 새누리당이라는 의미야, 이 자식아.
놀라운 것은 그 논평을 낸 게 광주 출신 국회의원이잖아요. 이름 말 안 할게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짓을 하는데 그 주장이 원래 소위 똥파리들한테 나왔던 주장이 몇 개월 만에 공식 대변인 논평으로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경악하는 거죠. 이걸 다 아니까. 트위터에 언제서부터 그런 말이 올라오기 시작했으며, 그리고 그거를 누가 리트윗하면서 퍼뜨리려고 안달복달을 했으며, 그런데도 퍼뜨리지 않아져서 지들끼리 막 끙끙대고 있을 때 그거를 퍼뜨려준 게 국회의원이야.
네, 저희 캠프에서 이것이 일베 용어라고 했을 때 이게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베 용어였어?
그게 일베 용어였으면 저희 성수형이나 저 같은 사람들은 방송 언어돼서 길들여서 사실 그런 표현은 일부러라도 피하라 해요.
라고 저희는 예, 일베 용어라고.
성수형 저한테도 제가 잘못 쓰는 용어들 있으면 집사람 그런 단어 쓰지 마 그러고 노상 지적하거든요.
그렇죠. 예.
서로 견제하고 맞춰가는 걸 하는데 수박은 그런 용어에 오른 적도 없어요. 근데 그걸 태연한 듯 말하는 기자회견장에서 하는 걸 들으면서 팩트체크 금방 될 텐데 미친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게 저희 캠프에서는 그래서 이게 일베 용어였냐 하면서 했던 얘기가 아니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데 그럼 이낙연 캠프에서 이게 일베 용어인지 어떻게 알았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황교익 선생이 한마디 했죠.
이런 생각이. <laughs>
그걸 일베용어라고 알면 일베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리들, 캠프 전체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 무리들 있잖아요. 이상한 분변 주변에 그 날아드는 그 무리들이 사실상 뿌리가 어딜까?
자, 알겠습니다. 자, 어쨌건 직접 공격을 당하면 기분 나쁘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선거 전략이 전혀 없는 캠프다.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요. 광주, 전남, 전북에서 마저도 이낙연이 이재명을 이길 가능성은 없습니다.
예.
좁힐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나머지 남아있는 지역들, 부울경, 서울, 인천, 경기, 결국에는 이재명 후보가 될 수밖에 없는 구도인데, 그러면요,
예. 경기는 7대 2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은 후보가 되면 안 돼, 나만이 후보가 가능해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그나마 저처럼 부단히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을 평생을 해온 사람이라면 사람들이 받쳐줘요. 네가 선이니까 이겨봐라.
그럼 맞아.
우리 결이 아니신 분이 어느 날 갑자기 광주가 나를 버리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는 표현을 하시면서 사실상 태어난 지역이 그쪽이지 광주하고 아무 연관 없는 분이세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세상에 보세요. 그 지지자들 있잖아요. 거기서 붙어가지고 열심히 분변주의를 날아다니는 분들도 실제로 언제부터 활동했는지 다 아시죠? 그 험악한 시간에 새날에서 그 진짜 벙커 같은 곳에서 열심히 투쟁하고 있던 그 시간에 걔네들은 꿀 빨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노무현 대통령의 뭐 무슨 적자인 것처럼 나타나가지고 그래서 모든 것들을 자기 말을 들어야 된다는 것처럼 주장하는 그런 식으로 나타냈다.
문재인 당선 후에 열심히 운동들 하셨죠.
8월 16일 날부터 독립운동 하신 분들.
당선 후에 운동하는 애들이잖아. 당선 후에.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자, 좋아요, 구독이 중요한 이유가요.
네.
숫자가 막 늘어나야 돼요, 선거 때.
그렇지.
대선으로 우리 인생 끝낼 거야? 지방선거도 이겨야 되고, 다음에 또 총선도 이겨야 되고.
그럼. 그렇지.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재밌다, 이 방송 진짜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는 좋아요 눌러주시고, 좀 무겁게는 곽동수 TV, 김성수 TV, 이경 TV는 없죠?
그렇지. 김성수 TV. 네.
없습니다.
텔레비전도 없어, 집에?
여기는 이재명 TV. 예.
<laughs> 이재명 TV, 그치. 이재명 지사도 홍준표만큼 만들어줘야지.
내일 이재명 TV에서 대장동 특별 방송합니다. 오후 1시. 아, 이게 나올 때는 또 이제 내일이 아니네.
지나갔지.
안타깝다. 지금 현재 생방으로 보시는 분들은 꼭 대장동 변호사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라야지 뭐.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예.
자, 새날 성동일. 야, 많이 했다. 그만둘 때가 된 것 같다. 162회.
왜 이러세요?
아이, 치사하게 진짜 162 해가지고.
<laughs> 아니야. 아니, 나 162였고 농담 좀 한 거야. 내 목표는 성동일 1600회 정도 해야
그럼.
그렇지.
된다고.
1600회.
김성수 죽으면 끝낼게요, 방송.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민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는 횟수만큼만 하면 돼요, 저는.
예, 알겠습니다.
어차피 한 300회 차이가 있어서.
자, 성수와 동수와 이경의 날 성동 2 162회 방송 마치겠습니다.